아래 들어가도 되나요?
네, 네. 지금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laughs> 쓰레기가 조금 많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치우는 걸 까먹었어요.
네네. 네. 아,
놀랍게도 이것도 치운 상태랍니다. 네, 이렇게 바로 촬영을 <laughs> 들어갈 줄은 몰랐어요.
긴장되네요, 진짜.
예고 좀 해주세요.
아,
옷 이렇게 왜, 왜 이랬는데.
아, 저 이게, 그, 제 채널이 사실 남초 채널인데, 예, 이렇게 또 미녀 차주분께서 또 이제 이열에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 다 보시는데,
네. 네. 아. 나. 아.
예, 촬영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와. 네.
아, 그, 저희가 타고 있는 게 이제 이 클래스, 예, 어떤 모델이죠?
네. 이오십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네.
아, 예, 일단 보- 본인 소개부터 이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화이트박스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혜성이고요. 숏폼 쪽으로 위주로 세로 영상을 좀 주로 만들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예. 와, 예전 우리 행사장에서도 자- 종종 봤죠? 예, 마지막 왔던 게 어디야, 우리 아이세븐 행사장에서.
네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때랑 좀 다르신데요?
아, 그때요? 아, 그때는 어떤 모습이었죠? <laughs> 그때는 약간 좀 쩔어 있는 모습이었거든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다른 채널에서 몇 번 봤는데, 요 차를 이제 그 처음에 봤던 게 지팔십이었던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아, 네.
그 이후로 차가 좀 몇 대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E클래스 아방가르드 타시기 전에 어떤 모델 타시는지.
아, 제가 그 전에는 현대자동차 홍보대사를 했었어요.
예. 네.
차도녀님 영상에 그 이후에 제가 차를 뽑았는데 칠십을 뽑게 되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유가가 오르면서 너무 아찔하다 하면서 엄마랑 차를 바꾸게 돼서 아방가르드 모델을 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네.
아, 그 지브이칠십이 약간 그 가솔린 모델.
장난 아니더라고요. 연비 때문에 조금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연비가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엄마, 엄마 나 진짜 이 차 타고 싶다.
네.
아니 벤츠여서도 아니었어요.
네. 네.
아, 연비가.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 막히는 것보다는 뻥뻥 뚫린 도로가 많아서 제네시스를 타면은 연비가 십 정도 나오는데 제가 일산 가는 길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연비가 그 당시에 사, 육 이렇게 나와요.
아, 사육.
그래가지고 한 달, 아, 한 달은 모르겠고 한 번에 낼 때마다 시- 꽉 채우면 십이만 원씩 나오는 거예요.
네.
유가가 오르면서 와, 이거 아니다.
아, 네. 네.
이래, 이러면서 엄마랑 차를 바꾸게 돼요.
그- 그런 것도 다 궁금한데, 뭐, 하차감 이런 게 좀.
저는 솔직히 벤츠는 멋진 컬러 아니면 막 약간 지티 약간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 이 차는 겉모습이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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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예.
솔직히 하차감이 있진 않아요.
네.
제 기준에.
아, 예, 예.
오히려 저는 제네시스를 탈 때 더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차였으니까.
음, 네. 네.
그랬는데 이 차는 친구들이 좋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친구들이 이 차만 타면 갑자기 혜성아, 음질의 베이스가 다르다 이러면서 베이스 막 놀린, 올린 다음에 양아치스러운 음악 검색해가지고 아, 왕, 왕 이래요.
네. 네. 어, 예. 네.
그러면 내가 얘들아 너 허세가 많구나 이러면은 난 너무 좋다.
네. 네.
<laughs> 저보다 제 친구들이 더 좋아해요.
네.
막 스토리에도 다 올리고 제 차 운전하는 거.
아, 네. 그러니까 뭐 내 친구 벤츠 탄다. 막 불러줘. 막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언니 멋쩍 막 이런 거.
그런 것도 좀 있겠다. 알겠습니다. 평소부터 좀 차를 좀 좋아하셨어요?
운전을 한 지는 이 년 조금 안 되거든요.
네.
그러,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를 하면서 차에 대해 관심도 많아지고, 그 전에는 운전을 되게 무서워했는데 이 짧은 시간 안에 이 운전을 금방금방 습득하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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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 때문에 차에 관심이 많아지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
네.
그, 그러면 실제 요 근처를, 요 시- 일대를 가볍게 주행하면서 장단점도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짜잔. 자리 바뀌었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근데 뭐, 네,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시네, 좋으시네요.
아니, 근데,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성악가 출신이라서 촤하하하 이렇게 웃으시네요.
아,
이쪽으로 나가면 될까요?
네. 당시 구매 가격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제가 장기 렌트여서 일단은 선 입금을 육백오십만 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월 백만 원 정도 돼요.
네. 아, 네.
근데 뭐 보험료나 뭐 이런 거, 뭐 세금이나 이런 거 다 포함이라서 그리고 총 이천만 원 정도 내는 걸로 해서 사 년 계약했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한 달에 뭐 백만 원인지 그 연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 나오고 있어요?
연비는 십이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아, 되게 잘 나온다.
네.
그 지브이칠십이 거의 세 배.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제 말이요.
차주분께서 생각했을 때 이 차의 그 최대 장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주차장 할인 되는 게 제일 좋은 게 제가 운동을 보러 가는 거, 하는, 하러 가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어, 어제도 축구 보러 갔다 왔거든요. 이집트죠. 예를 들어 차를 가져오면 주차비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근데 이런 공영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반값이 되니까 스포츠를 좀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이득인 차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러닝 가는 거 좋아해요.
네. 네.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게 진짜 최고다. 두 번째 장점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
네. 네.
그런 거 말고 저는 벤츠에 그렇게 막 심장이 떨리거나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벤츠를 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 어, 네.
이런, 이런, 이런 거 더 우드였으면 좋겠는데 이 우드가 아닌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뭔가 그런 거예요.
네. 네.
도배하다 만 느낌?
아,
네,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건 브라운 시트가 저는 특유의 꼬냑 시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약간 붉은기 있는 황토 그런 컬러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좀 더 모카 컬러여서 좀 예쁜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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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요 차의 승차감도 궁금한데, 저희가 아까 방지턱 넘었을 때 그 물침대 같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실제 이 저만 느끼는 건지 아니면 운전하시면서도 느껴지시는 건지.
물침대 같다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어, 뭐 나쁘진 않죠. 뭐.
어.
<laughs>
아, 나 맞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저, 괜찮습니다.
네.
확실히 제가 그 전에 어, 에스유브이를 타다 보니까 무거운 거, 무거움이 느껴지는 거, 그리고 방지턱에서 진짜 안정감 있는 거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아, 음. 네. 음. 음.
제가 캠핑도 하거든요. 제가 캠핑도 하고 짐이 좀 바리바리 바리스타여가지고 트렁크 열어보면 축구공도 있고 물총도 있고 <laughs> 제가 유기견 봉사도 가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유기견 봉사를 위한 도구들도 있고 막 짐이 많아요.
아, 예. 네.
그런데 얘는 뭐 골프를 할 수 있게끔 이런 가방이 들어가는 크기가 되어 있으니까 좀 괜찮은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막 이 열에서 그냥 저 시트 젖혀가지고 트렁크에서 있는 거 빼는 이런 재미를 쏠쏠하게 보다가 이거는 그런 거를 못하니까 너무 아쉽더라고요.
네. 음.
뭐 후진해야 되나?
음. 저희가 후진하면서 느낄 수 있는 옵션적인 부분이 있는데 만족도 좀 어떠세요?
네. 네. 저는 surround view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아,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밖에 없구나.
네, 이게 아방가르드 모델이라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 많은 분들께서 아방가르드랑 익스클루시브를 같이 이제 보시잖아요.
네. 근데 다른 거랑 봤을 때 얘가 별도 예쁘고 큼직큼직하고 이러니까 그런 스포티한 느낌 때문에 이걸 많이 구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저도 그쪽 그런 건 마음에 들어요. 앞에 살짝 튀어나온 엠블럼? 저는 이거 올드해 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 엠블럼이 크게 박혀있는 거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네. 저희가 단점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십 대에 어떻게 요차를 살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이십 대에 요차를 살 수 있는 방법.
아, 엄마랑 차를 바꾼다.
팁. 네.
<laughs> 연비가 많이 나오는 차를 사고 엄마랑 차를 바꾼다.
네.
<laughs>
열심히 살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정말 많은 그 직업을 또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네네.
<laughs> 활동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네.
네. 그 요-
이 차 단점은 센서가 너무 예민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끼어들 때 가까우면 가깝다 정도의 소리만 나주면 좋은데 얘가 멈춰요.
네. 네.
이렇게 멈춰요. 그러면 제가 하고 놀래요. 그래가지고 화들짝 놀래가지고 그것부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제가 소리 때문에 놀래가지고 사고 날 것 같다 막 이런 생각 이러니까 이게 맞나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갓길 주차할 때 문턱이 있었어요. 근데 얘가 세단이다 보니까 못 올라간다고 자기가 판단을 했나 봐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끝까지. 그래서 결국은 못했어요.
아.
그리고 울퉁불퉁한 가게 주차장들 있잖아요.
예.
그런 데에서도 못 올라간다고 본인 혼자 판단을 해요.
음.
넌 할 수 있는데.
아.
<laughs> 그래가지고 야, 넌 할 수 있어 제발 이러는데 또 막 멈춰 막 이렇게 또 놀라고 옆에 애들도 놀라고 이러니까 그런 점에서 센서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런 센서들이 싫은데 저희 어머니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엄마는 그 맛에 탄다고 또 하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내가 돈 낸 만큼 센서가 해주는구나 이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네. 야,
아무래도 다치지 말라고 만든 차니까 어, 오히려 돈 쓴 맛이 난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을 하셔서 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네네네. 네. 네. 음, 음.
근데 저는 다른 입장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 반자율주행 기능은 좀 어때요?
저는 안, 많이 안 써본 것 같아요.
네. 네.
저, 일단은 저는 반자율주행 기능을 거의 사용을 안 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전 늘 달려 달려 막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그걸 잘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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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굳이 이거 안 해도 그 구간 단속에서 아주 야무지게 그, 잘 지켜서 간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잘, 평소에 잘 안 키게 되더라고요.
네. 어, 예.
네, 근데 이번에 제가 한번 켜봤는데 좀 얘는 아직 저에게 뭔가 확신을 아직 못 줬어요.
네. 음. 어, 네.
센서에서 저에게 마음의 불안함을 줬기 때문에.
네.
네. 근데 핸들 막 평소에 알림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
핸들 잡았는데 핸들 알림 막 뜨는 거 안 잡았다고 이런 잔 그런 건 없어서 좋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아, 다행이네요, 진짜.
네.
예.
그리고 또 안 좋은 점이 방금 생각났습니다.
네네네.
얘가 가끔씩 가끔씩 이제 급하게 막 차 빼주거나 아니면 급하게 빨리 나가야 될 때 이렇게 하면은 로딩을 안, 하, 안 하거나 이러면 센서가 그냥 아예 안 켜진 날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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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그래서 후방 카메라가 아예 안 켜진 거예요.
네.
한 번. 근데 그때가 압구정을 가는 날이었어요.
네.
압구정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후방이 안 켜지니까 아 울면서 <laughs> 주차하고 뒤에도 못 보고 막 이렇게 막 보고 막 저는 센서 없이 주차를 해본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어떤 분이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요.
어떤 분께서 주차해주셨어요. <laughs> 밖에 지나가시는 분이 해드려요? 이래서 네.
아, 그리고 벤츠 하면 좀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고질적으로 좀 이게 아쉽다고 나오는 게 바로 내비게이션.
네. 네.
실제로 이거 좀 쓰세요? 아니면 거의 안 쓰세요?
아, 어림도 없죠. 안 쓰죠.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절대 안 씁니다.
어,
저는 무조건 이제 이 친구를 애용을 하는 편입니다.
네, 어, 네,
티맵을 애용하는 편이고, 사실 저는 그 뭐라 그러지? 여기 거치대 해가지고 아예 핸드폰으로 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게 동그랗고 힘이 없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쓰던 거치대가 무선 충전도 되는 거치대여서 무거웠거든요.
예, 네,
계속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해가지고 좀 곤란해서 아예 카플레이로 바꿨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처음에는 너무 불편했었어요.
아, 예,
왜냐면 직, 그 다음 길의 안내를 저는 외워가지고 이제 가는 편인데 그 가끔씩 이제 그 다음 길에 안 나오고 이제 어디로 빠져야 되는지 막 확대돼서 그림 확대되고 막 이러면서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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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럴 때 말고는 뭐 아직까지는 크게 불편한 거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음, 스피커는 좀 어떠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네,
제가 제네시스도 좀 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스피커를 사용을 했었다가 이번에 이 친구를 타면서 느꼈어요.
네, 네,
아, 양카는 다르다.
음,
제가 음악 전공했잖아요.
네네.
베이스 듣자마자 오히려 이게 제가 지금 베이스를 육으로 설정했거든요.
네.
십으로 설정하니까 멀미날 정도로 베이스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육으로 하면 이제 애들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야, 진동이 느껴진다.
네.
야, 이러면서 또 다시 언니 멋쩍 뭐 이런 거 올려주고 <laughs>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차주님께서 생각해서 이 차를 이제 운행하시면서, 아, 이거 어떤 분들이 이거 타면 또 만족할 것 같다.
어, 일단은 조금 얘가 이제 가성비 모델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아방가르드 쪽은.
네네.
그래서 어, 좀 가성비 있게 차를 타고 싶은데 벤츠를 꼭 타고 싶다.
네. 음.
근데 내가 조금 그래도 유지비를 덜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 어, 대신 이런 부분에서는 흐린 눈을 좀 해야 돼요.
네. 네.
요거, 요거 안 예쁘기 때문에 이거 흐리고, 그다음에 통풍 시트 없어서 제가 열이 많거든요.
음. 네. 음. 네.
열 많으신 분들 좀 이건 안 좋지만 어쨌든 그런 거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지하는 용으로는 진짜 최고.
음. 음. 네. 어, 어.
진짜 최고.
그럼 어떤 분들은 절대 타면 안 된다.
아, <laughs> 일단은 내부에 예민하다.
네. 네.
내부 그런 거에 예민하고, 그 다음에 어, 저는 사실 통풍 시트 진짜 예민하거든요.
네.
<laughs> 똑같아요. 그냥 통풍 시트에 예민한 분들.
네.
지금 엉덩이, 제 엉덩이가 지금 너무 뜨거워요. 열이 많아가지고.
아, 예, 예. 네.
열 많은 분들은 정말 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조금 좁아요.
네. 네. 음.
생각보다 좀 좁은 느낌이 있어요.
네.
그래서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좀 어렵지 않나.
네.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막 여기가 막 낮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조금 얘가 두꺼, 여기가 두꺼워서 그런가?
네.
막 되게 넓다, 막 확 트였다 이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 모델이 이제 밝은 시트가 없고 이 시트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밝은 시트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건 선택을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 어떤 분이 타고 어떤 분이 타면 또 좋고 나쁘다는 걸 확실히 또 알려주셔가지고.
네. <laughs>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제가 타면 안 되는 차 같잖아요.
네, 예. <laughs> 그래요?
<laughs> 유지 빼고, 유지 빼고.
어, 네, 네,
아, 진짜. 어, 근데 제네시스는 어, 기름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다 좋았는데.
네,
제가 진짜 그거는 애들한테 차에 김밥도 못 들어오게 했어요.
네, 네.
막 라떼도 못 들어오게 하고, 야, 지금 하얀 시트였거든요.
아, 네, 네,
너희 흘리기만 해. 막 이러면서 <laughs> 이랬는데 이 차로 바꾸고 나서 제가 막 별로 신경 안 쓰니까 애들이 바꾸고 다른 의미로 또 좋아하는 게 이 안에서 음식을 못 먹었는데 이제 음식을 <laughs> 어, 브라운 시트로 별로 신경 안 쓰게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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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건 좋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 저희가 이제 야외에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와서 이제 실내에서 한 점, 예, 양해 좀 부탁드리고, 네, 다음에 또 뭐 좋은 게 있으면 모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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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laughs> 이렇게 또 갑자기 끝나는군요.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도 화이트박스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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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박스도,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